주식시장이 정말 대단한 이유는 껍데기뿐인 회사가 속임수로 일정 기간 동안 주가를 높게 유지할 수는 있지만 결국 주가는 그 기업의 가치에 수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 과정이 얼마나 길게 그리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진행되는지가 관건인 것입니다. 물론 어떤 회사가 껍데기뿐인지 아니면 정말 내실이 있는 회사인지 알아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기본적 분석의 바탕 위에서 자신만의 기술적 분석을 더하고 거시적 환경의 변화와 각종 정보들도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은 올해 오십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주식 탑쓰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삼 위는 제일제당입니다. 한국의 아이티 산업에 삼성전자가 있다면 식품 쪽에는 바로 씨제이 제일제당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 구월 일일 씨제이 주식회사의 제조사업 부분이 인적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씨제이그룹이 지금처럼 미디어, 유통 쪽으로 성공적으로 진출할 수 있었던 건 그동안 씨제이 제일제당이 그룹의 캐시카우 역할을 잘 해왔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제일제당 공업주식회사로 출범했으며 창업주는 너무나도 유명한 이병철 회장님이십니다. 현 주가는 삼십사만 육천 원이며 시총은 약 오조 이천억 원입니다. 주가 오십만 원 도달 시 시총은 약 칠조 오천억 원입니다. 매출의 특이점은 바로 식품사업 못지않게 물류나 바이오 부문의 매출도 크다는 것입니다. 주력인 식품 부분을 보면 과거에는 해외에서 비교적 존재가 미미했었는데 이천십구 년 미국의 냉동식품 기업 슈완스를 인수하면서 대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 투자를 반신반의했었는데 이천이십 년 식품 매출 구조 원 중에서 해외 매출이 사십육 퍼센트였으며 특히 미국 매출은 이천십팔 년 삼천육백사십구억 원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에 슈완스를 인수한 후 이천이십 년에 삼조 삼천이백팔십육억 원으로 약 아홉 배 정도 성장했습니다. 즉 해외 매출은 약 사조 원이 조금 넘는데 그 중에서 미국 매출만 삼조 원이 넘는 것입니다. 미국 같은 다인종 국가에서의 성공은 세계 대부분의 개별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유럽에서도 비비고 제품의 인기는 날로 높아지고 있으며 만두의 본고장 중국에서 역시 한국 만두와 김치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식품 부문은 이렇게 안정적인 캐시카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해봐야 하는 부분은 바로 바이오 부분입니다. 현재 피에이치에이를 대량으로 양산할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에서 몇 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피에이치에이를 쉽게 설명하면 친환경 플라스틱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즉 자연 상태에서 썩는 플라스틱의 원료라는 뜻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화학 플라스틱의 사용 제한이 확산되면서 향후 오 년간 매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으며 늘어나는 수요를 맞추기 위해 공격적으로 생산 능력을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다양한 시제품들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사업 성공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발효 및 정제 기술을 기반으로 한 식품 첨가제, 사료 첨가제 부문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씨제이 제일제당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원재료에 해당하는 곡물 가격의 안정화. 둘째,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증가한 물류비의 안정화. 셋째, 생분해 플라스틱 시장의 성장 속도. 올해 오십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주식 이 위는 바로 네이버입니다. 현 주가는 삼십일만 원이며 시총은 약 오십일조 원입니다. 주가 오십만 원 도달 시 시총은 약 팔십이조 원입니다. 작년 실적을 보면 전 부분이 아주 고르게 높은 성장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현 주가는 카카오의 골목 상권 침해로 인한 플랫폼 산업 전체 성장에 대한 의구심이 증가하고 빠른 확장에 따른 비용 증가 등의 원인으로 거의 연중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지만 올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작년 일 분기에 당기 순이익이 약 십오조 원 정도가 잡혀 있는데 이것은 라인 분할로 인해서 일회성으로 반영된 것입니다. 경영 통합 후 지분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한국과 일본 시장을 넘어 세계로 진출하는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각 사업 부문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서치 플랫폼은 검색과 디스플레이 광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검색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유저들을 끌어들이고 그들에게 광고주가 원하는 메시지를 노출시켜줌으로써 수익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국내 광고 시장은 정체되어 있는 반면에 온라인 광고 시장, 그 중에서도 특히 모바일 광고 시장의 확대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전체 광고 시장의 성장도 매우 빠르고 이미 온라인 광고 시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성장은 당연히 일 위 사업자인 네이버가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커머스는 쇼핑 검색, 쇼핑 수수료, 쇼핑 관련 디스플레이, 멤버십 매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작년 사 분기 거래액은 재작년과 비교시 백십 퍼센트 성장했으며 연간으로는 일 점 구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역시 온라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네이버의 브랜드 스토어는 육백십칠 개로 확대되었습니다. 핀테크 부분은 크게 네이버페이와 금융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커머스 부분의 성장과 함께 빠르게 확대 중이며 오프라인 포인트 큐알 결제, 후불 결제 서비스 등을 출시하며 네이버의 포인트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간편 결제 서비스와 송금 서비스의 이용 금액 증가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콘텐츠 부분입니다. 네이버는 웹툰, 웹소설, 뮤직, 브이라이브, 스노우, 제페토 등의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은 현재 약 일억 칠천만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미 연간 거래액도 일조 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북미 시장에서 네이버 웹툰과 왓패드의 월간 이용자 수는 이미 각각 천사백만 명, 구천사백만 명에 도달했으며 두 플랫폼 내 콘텐츠 백 개 이상을 영상화하는 프로젝트가 이미 왓패드 웹툰 스튜디오를 통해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네이버의 발전 방향은 매우 훌륭합니다. 하지만 투자 시에는 반드시 네이버의 물적 분할 계획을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카카오만큼은 하지 않겠지만 제이의 엘지에너지솔루션 사태를 피하기 위해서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올해 오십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주식 일 위는 바로 엘지이노텍입니다. 엘지이노텍의 전신은 천구백칠십 년 설립된 금성 알프스 전자주식 회사입니다. 광학 솔루션, 기판 소재, 전장부품 세 개의 사업부 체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그 외에 전자부품 사업을 별도 사업 담당 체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 주가는 삼십오만 삼천오백 원이며 시총은 약 팔조 사천억 원입니다. 주가 오십만 원 도달 시 시총은 약 십일조 팔천억 원입니다. 엘지이노텍의 최대 강점은 바로 광학 솔루션 부문입니다. 물론 아이폰의 판매량에 따라 실적의 낙폭이 크기는 하지만 예전에는 주로 프리미엄 제품에만 고사양의 카메라가 장착되었었지만 이제는 중저가 제품들마저 카메라의 성능이 중요한 시장 경쟁력 요인이 되면서 매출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엘지이노텍은 이와 같은 시장의 변화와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 구성을 보면 광학 솔루션 사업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그동안 엘지이노텍이 성장성 부문에서 투자자들에게 큰 환영을 받지 못한 이유입니다. 소수의 글로벌 대기업들의 영업 성과에 따라 엘지이노텍의 실적 변동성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다를 것입니다. 현재 엘지이노텍은 두 가지 새로운 성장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애플카입니다. 엘지이노텍이 공급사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애플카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올 하반기부터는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엘지이노텍은 메타버스의 핵심 기능인 삼 차원 입체 영상 구현을 위한 장비들에 대한 세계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존 거래회사인 애플은 증강현실, 가상현실 관련 기계 출시를 준비 중이며 마이크로소프트와도 관련 제품의 공급을 위한 양해각서를 맺은 상태입니다. 세계 시총 일, 이 위의 기업들이 모두 엘지이노텍과 메타버스 세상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엘지이노텍은 한국 기업 중에서 메타버스 하드웨어 시장의 성장의 가시를 가장 많이 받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올해 주가가 오십만 원이 넘을 가능성이 높은 주식 세 종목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